구름바다.
고미스터팍.
네, 여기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는 월출산 천황탐방지원센터 입구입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천황탐방센터에서 구름다리를 거쳐 천황봉을 인증하고 큰바위 얼굴과 아홉 개의 물웅덩이로 너무 유명한 구정봉을 소개해드립니다. 이후 억새밭 풍경이 아름다운 미왕재를 거쳐 도갑사로 하산하는 총거리 십 킬로미터의 여덟 시간 산행입니다. 천황봉 이후 소개되는 큰바위 얼굴과 구정봉 정상의 아름다운 파노라마 view 끝까지 함께 하시면 월출산의 진면목을 아실 수 있을 듯합니다. 아, 이게 조명이 비치니까 아주 멋지네요. I love 월출산. 아, 여기 이제 탐방센터에서 출발해가지고 아유, 멍멍이가 잠도 안 자고 엄청 짖어대네. 여기가 탐방센터에서 한 십여 분 올라오면 첫 번째 나타나는 이제 삼거리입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가게 되면은 천황사를 거쳐서 구름다리로 갈 수 있고요. 오른쪽은 천황사 거치지 않고 바로 구름다리로 해서 천황봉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저는 천황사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구름다리 직전에 있는 데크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 이제 산 능선에는 풍력발전기의 불빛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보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이제 거의 뭐 구름바다입니다. 육안으로는 구분이 되는데, 와, 저쪽 바다가 멋있다. 구름바다. 와.
아, 여기서, 여기 이제 갈림길이, 어, 천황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남았는데, 이 굉장히 내려가는, 어, 비탈길입니다. 여기가 그 북한산에 약간 부이계곡하고 느낌이 얼추 비슷합니다. 한참을 내려갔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야지 이제 천황봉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전방에 보이는 이 봉우리가 사자봉입니다. 방금 이 사자봉 옆길로 해서 지금 천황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 천황봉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가 이제 채 안 남은 것 같아요. 아, 이제 저쪽 건너편 봉우리 천황봉이 보입니다. 한 칠백 미터 이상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우측으로 계단 올라가는 게 보이고 그 끝이 이제 천황봉 정상이거든요. 그리고 왼편으로 저 능선을 따라서 이제 저희가 도갑사 방향으로 진행할 방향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경포대 삼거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천황봉은 이제 오백 미터 남았고요. 왼쪽으로 해서 이 계단을 올라가면 천황봉 정상입니다. 저기 앞에 이제, 아, 지나온 사자봉이 보이고요. 왼편으로 이렇게 돌아서 저 빨간색으로 구름다리가 보이고, 조금 더 왼편으로 돌아서 보면은 저쪽에 이제, 어, 산성대 그 기체육관 쪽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통천문 삼거리입니다. 여기 산성대에서 올라오는 쪽과 제가 방금 지나온 천황사에서 올라오는 쪽, 그리고 천황봉 올라가는 요 삼거리거든요. 여기서 천황봉까지는 삼백 미터니까 아, 금방 갈 것 같은데 여기가 또 마지막 깔딱인 것 같아요. 아, 힘을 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천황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제가 이천십구 년에 왔으니까 아, 한 만 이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정상에 지금 구름이 꽉 껴가지고 운해가 덮고 있네요. 여기가 천 미터는 채 안 되거든요. 해발 팔백구 미터라 가지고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아, 여기 암릉으로 많이 이루어진 산이라서 조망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도갑사까지는 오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아, 세 시간, 뭐 넉넉 잡고 네 시간 안으로 도갑사로 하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월출산은 다른 곳보다 이렇게 산죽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와, 올라올 때도 그 천황사 뒤쪽으로 대밭을 지나왔는데 여기도 제법 많네요. 구름 속에 가려진 건너편 봉우리가 바로 구정봉이고 우측에 있는 바위가 큰바위 얼굴입니다. 저기 있던 능선을 넘어서 우측으로 돌아서 내려가면 이제 도갑사 방향입니다. 요 밑에 보면은 데크가 약간 끝나는 지점에 우측에 보면 바위가 하나 보이는데 저 바위가 이제 남근석입니다. 저 구름에 가린 쪽이 이제 천황봉을 제가 다시 되짚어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데크를 올라가면은 데크 끝나는 지점에 남근석 바위가 있는데 예전에 그 남근석 바위 위에 철쭉이 한 송이 자라다가 어느 순간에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국립공원에서 여기에 산철쭉을 다시 복원했다고 아, 표지판에 친절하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바위 위에 철쭉인가가 지금 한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와, 바위도.
아, 여기가 이제 바람재 삼거리입니다. 여기서 제 등 뒤쪽으로는 경포대 쪽으로 하산을 할 수가 있고요. 도갑사는 사 점 칠 킬로미터, 천황봉에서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를 진행해 왔습니다. 아, 진짜 오래 만났다가 이런 귀한 녀석을 보니까 건너편의 바위가 이제 큰 바위 얼굴처럼 보이시나요?
월출산 큰바위얼굴은 이천구 년 사진작가 박철씨가 우연히 발견했다고 하는데 높이가 백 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태양이 정면에서 비출 때는 아침 중반까지 잘 보이지 않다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 사이 음영이 드리우면서 신비한 모습을 보인다고 하니까 타이밍 잘 맞춰서 방문하시면 여러분들도 멋진 큰바위얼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Go Mister Park.
아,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도갑사 방향이고요. 구정봉을 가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 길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베틀굴과 마애 여래 좌상까지 한꺼번에 볼 수가 있거든요. 마애 여래 좌상까지는 칠백 미터니까 조금 치고 올라가야겠네요. 저기 바위덩어리 사이에 보면은 조그만 굴이 보입니다. 저기가 이제 베틀굴이거든요. 지금 베틀굴을 통과해서 가는 건 아니고 베틀굴 옆으로 돌아서 이제 구정봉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와, 굴의 깊이가 상당하네요. 한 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베틀굴은 옛날 임진왜란 당시에 그 아낙네들이 여기 숨어가지고 배를 짰다고 해서 베틀굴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네, 방금 보셨죠? 구정봉은 요 사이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제 헷갈리셔가지고 또 요 밑으로 내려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기 보면은 조그만 이제 그 표지판도 붙어 있는데 좀 헷갈리게 돼 있죠. 굉장히 좁죠.
와, 저 앞이 정말 멋있네요. 와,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쳐가지고 저기는 꽤 밝게 빛나고 저 밑에 들판은 또 색감이 아주 막 연두연두합니다. 와, 아직 저희가 저 천황봉에서부터 이 능선을 타고 돌아서 지금 구정봉까지 와 있습니다.
와, 와. 여기가 이제 구정봉에서 도갑사 가는 길 중간에 있는 어, 헬기장입니다. 지금 도갑사까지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요 길을 이제 빠져나가면은 바로 억새능선도 볼 것 같습니다.
와, 경치 좋다. 여기가 구정봉에서 쭉 내려오다가 이제 도갑사 쪽으로 우틀에서 내려가는 거기 삼거리입니다. 여기가 이제 좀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은데 내려가는 길하고 왼쪽으로 이렇게 빙 돌아서 보면은 억새들이 조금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